안녕하세요, 터미입니다. 추억의 괴담 콜라디오 여덟 번째 이야기, 청량리 정신병원 이야기 시작할게요. 이 괴담은 내가 청량리 정신병원 주변에 살았을 때 그 동네 아주머니가 해주신 이야기야. 때는 꽤 오래전 공중전화 한 통화에 삼십 원이었을 시절이고 계절은 지금처럼 더운 한여름 날씨였어. 내가 아는 아주머니가 항상 시장을 보고 가는 시간에 항상 멀쩡했는데 어느 날부턴가 그 병원 골목을 지나가기만 하면 툭, 툭 하는 이상한 소리가 들리더래. 근데 뭐 아주머니는 별로 개의치 않고 그냥들 지나다니셨는데 며칠이 지난 뒤 또 그 골목을 걷고 있는데 머리 위로 뭐가 툭 떨어지더래. 돌멩이 같은 게 떨어졌길래 위를 올려다보니까 창문으로 상반신만 보이는데 좀 말라 보이는 사람이었대. 얼굴도 까무잡잡하니 좀 불쌍해 보였다고 하더라고. 그 사람이 뭐라고 입을 뻥끗거리더래. 그래서 아주머니가 아무래도 그 말을 들어야 할 것 같아서 뭐라고요? 그러니까 한숨 쉬면서 뭐라고 말은 하는데 하나도 안 들렸대. 입모양으로만 말해서 그렇게 몇 분을 지났는데 그 남자가 갑자기 빠르게 도망치더니 사라지더라는 거야. 아주머니는 하는 수 없이 집으로 왔고 한 일주일쯤 뒤에 그 길을 지나는데 걸어가는 아주머니 앞으로 또 뭐가 떨어져서 보니까 이상한 좀 낡은 종이에 삼십 원이 말려있고 종이에는 전화번호가 적혀있고 전화번호 밑에 이렇게 써있었대. 우리 집에 전화 좀 해주세요, 제발. 그래서 아주머니는 그 종이를 갖고 집에 와서 전화를 걸어줬고 그 가족들이 데리러 왔다고 하더라고. 나중에 아주머니가 말씀하시길 원래 예전에는 정신병원에서 그냥 길에서 누워 자는 사람 막 끌고 가고 그랬다고 하더라고. 그 사람도 그런 사람 중 하나가 아니었을까? 라고 말씀을 하셨어. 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괴담이야. 실제로 청량리 정신병원에는 멀쩡한 사람들이 입원을 했대. 그리고 경찰이 길거리에 술에 취해 쓰러진 사람을 정신병원에 인계하는 경우도 있었대. 그러면 병원에서는 경찰에게 수고비를 주고 병원은 환자를 입원시키면 국가에서 수당을 주기 때문이었지. 언제 한번 방송에서 취재를 했는데 취재 중 경찰이 술에 취한 할머니를 병원으로 데려가려다가 취재진에게 걸려 실패하기도 한 경우도 있었대.
입원한 사람들은 집으로 가겠다, 가족들에게 연락을 해달라고 부탁했지만 병원은 이를 무시했다고 하더라고. 이런 류의 영화도 있는 것도 알지만 정말 아무 이유 없이 끌려간 사람들은 그곳에서 얼마나 무서웠을까.